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아기 상어 올리. 으아! 상어 가족이 다쳤어요.
어서 어서 오세요. 아기 상어 병원에. 아픈 곳이 어디든 샤샥 낫게 해줘요. 샤샥 샤샥.
No. 할아버지 상어 환자분, 진료실로 들어가세요.
네. 아이고.
No.
아이고. 아야야 아파, 얼굴이 아파요. 도와주세요.
무슨 일이 있었나요?
요호! <laughs> 아이, 야야야야야.
그럼 어디 한번 살펴볼까요? 자,
아이고야. 아야야.
뜨거운 불에 얼굴이 화상을 입으셨네요. 아니 이런, 많이 따갑겠어요. 상처가 심해지기 전에 얼른 치료해드릴게요. 먼저 뜨거운 불에 데인 상처를 차갑게 식혀줄게요.
아이고 따가워라. 너무 아파요.
아직 많이 부어있어요. 열기를 빼주기 위해 냉찜질을 해야 해요. 어떤 도구를 사용할까요?
음.
호잉!
안 돼, 안 돼. 화상엔 버터를 바르면 안 돼요.
아야야야.
어...
어? 안 돼, 안 돼. 화상에는 얼음으로 문지르면 안 돼요.
아야야.
냉찜질팩을 선택해보자.
음. 조심조심.
아, 시원해.
마지막으로 얼굴에 흉터가 생기지 않도록 약을 발라줄게요.
아, 꼼꼼히.
<laughs>
자,
다 됐다. 연고를 발랐으니 상처가 금방 나을 거예요. 화상을 입었을 때 버터를 바르거나 얼음으로 상처를 문지르는 행동은 세균에 감염될 수 있으니 절대 하면 안 돼요. 꼭꼭 기억해요.
네, 감사합니다, 의사 아기상어 선생님.
아 뜨거 뜨거 화상 치료해요. 피부 깨끗 할아버지 튼튼 아기 상어 의사 최고. 신나 신나 다 낫다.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건강해요. 예!
할아버지 상어 환자 치료 끝! 두 번째 환자분 들어오세요.
아이고야.
음.
아야 아야 아파, 허리가 아파요. 도와주세요.
무슨 일이 있었나요?
하나, 둘, 셋. 으이짜!
아, 아, 아야, 아이고! 그럼 어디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음, 아유.
아이고, 이런 허리가 아프시군요.
아이고야, 아야야야야.
어, 허리를 삐끗하셨군요. 제가 얼른 치료해드릴게요. 허리가 어떤지 한번 자세히 볼까요? 우선
음.
음.
엑스레이로 뼈 상태를 확인해 볼게요. 자, 찍을게요.
음.
아야야.
다행히 뼈는 이상이 없는 것 같아요.
어이? 그런데 너무 아파요.
음.
여기가 쓰리고 시큰거리는 것 같아요.
아우, 허리가 많이 부었어요. 근육이 놀란 것 같네요.
음.
제가 파스를 붙여드릴게요.
아유, 아.
조심 조심.
파스를 붙인 곳이 시원해요. 아픈 게 조금 괜찮아진 것 같아요. <laughs>
이제 마지막으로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보호대를 착용해드릴게요.
음.
유후, 신난다.
어?
아.
하하, 아야, 아이고, 아이고.
음.
이건 튜브잖아. 이걸로 허리를 보호할 순 없어.
음.
챔피언 벨트를 선택해보자.
야.
야호,
어?
음.
이건 내가 받고 싶었던 건데.
<laughs> 하지만 이걸로 허리를 보호할 순 없어요.
자.
이제 허리를 잘 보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laughs>
음, 이제 다시 운동을 할 수 있겠군.
아.
허리가 완전히 나을 때까지 운동은 잠시 쉬는 게 좋아요.
음.
음, 네.
운동을 할 때는 집중해서 바른 자세로 해야 부상을 막을 수 있답니다.
음.
꼭꼭 기억해요.
아.
네, 조심조심. 감사합니다, 의사 아기상어 선생님.
<laughs>
삐끗 삐끗 아픈 허리 치료해요.
아픈 허리 치료해요. 몸 튼튼 할머니 튼튼 아기 상어 의사 최고.
몸 튼튼 할머니 튼튼 아기상어 의사 최고.
신나 신나 다 낫다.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건강해요.
예! 할머니 상어 환자 치료 끝! 세 번째 환자분 들어오세요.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병원이죠? 지금 엄마 상어가 뱀에 물렸어요.
어? 어?
빨리 와주세요.
네? 엄마 상어가 뱀에 물렸다고요? 지금 바로 갈게요.
어, 여기에요, 여기.
아야.
여기 있었군요.
어, 그런데 엄마 상어가 숨을 안 쉬는 것 같아요.
어, 어,
어, 저 괜찮아요.
응? 아하. <laughs>
아야 아야 아파 꼬리가 아파요. 도와주세요.
무슨 일이 있었나요?
어.
어, 어,
아야! 내 꼬리!
그럼 어디 한번 살펴볼까요?
아.
자, 아이고 이런 뱀에게 꼬리를 물리셨네요.
<laughs> 너무 아파요.
어,
아이고 이런 응급 상황이네요. 제가 얼른 치료해드릴게요. 혹시 독이 있는 뱀에게 물려 독이 몸에 퍼질지 모르니 꼬리를 묶어드릴게요.
음,
독사에게 물렸을지 몰라. 흐짜.
어떡해?
아야, 너무 아파요.
어,
음, 상처로 봤을 땐 독이 있는 뱀에게 물렸는지 헷갈리는데.
어,
아하!
어.
이럴 땐 스캔 안경을 쓰면 독이 있는 뱀인지 아닌지 알 수 있지.
음.
이게 독사에게 물린 자국인데 이 물린 자국과 일치하는지 봐야겠어. 음, 이건 아니군. 다행히 독이 있는 뱀에게 물리진 않았네요.
휴, 다행이다. 얼마나 걱정했다고요.
아이 참.
뱀에게 물린 곳을 소독한 후 깨끗한 붕대로 상처를 감싸드릴게요.
음,
조심조심.
마지막으로 상처에 세균이 들어가 다른 위험한 증상이 생기지 않도록 주사를 놔드릴게요.
음, 어,
음.
다 됐다!
한결 편안해졌어요.
아,
뱀에게 물렸을 때 입으로 상처 부위를 빨아낸다거나 풀을
음.
어,
빻아서 바른다거나 하는 행동은 절대 안 돼요.
음.
바로 병원에 전화하세요.
아.
음.
꼭꼭 기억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의사 아기 상어 선생님.
의사 아기 상어 선생님. <laughs>
뱀에 물린 상처 깨끗하게 치료해요. 꼬리 튼튼 엄마 튼튼 아기 상어 의사 최고. 신나 신나 다 났다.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건강해요. 예!
엄마 상어 환자 치료 끝! 모두들 치료를 잘 받고 깨끗하게 나아서 다행이에요.
정말 감사해요, 아기상어 의사 선생님.
다쳤을 때 잘 알려지지 않은 치료법을 사용하거나 당황하면 안 돼요. 무슨 일이 생기면 언제든 의사 아기상어에게 전화하세요. 그리고 실생활 속 안전 습관 챙기기 잊지 마세요.
네.
<laughs> 친구들, 다음에도 같이 치료해보자. 그럼
안녕.
짜잔!
십 주년 축하해.
지금 나한테 또 반한 거야. 구독해. <laughs>